42장 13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2장 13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13절부터 17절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기도의 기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그러한 복으로, 그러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 41장에서 44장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 믿는 자, 신앙인을 일컫는 표현들이 많이 있지만 신앙인을 나타내는 표현 가운데 하나는 아마 이런 표현일 겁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인이냐? 신앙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신앙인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간혹, 아니 많은 경우에 우리들은 반쪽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다 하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말씀을 듣기만 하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열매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지침이 돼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내 마음의 계획대로 살아가기를 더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내 뜻이 나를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나아가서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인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피조물인 것을 잊어버리고, 나의 능력, 나의 계획, 자신의 위치를 잊어버리고 내가 정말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여전히 가득 남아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무리 내가 정당화시키려고 그래도 정당화될 수 없는 모습이 불순종하는 모습일 겁니다. 우리는 요나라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알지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요나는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결국 바다에 던져지게 되고 고기 뱃속에서 거하면서 그 안에서 회개하게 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오늘 예레미야 이 42장 그리고 이 41장부터 이 44장에 있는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예레미야의 이 말씀들은 유다 왕국이라고 하는 남왕국의 마지막과 관련된 역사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는 말씀이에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주전 721년경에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35년 동안 남왕국 유다만 존속을 하게 돼요. 그리고 135년 후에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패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 남왕국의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었어요. 그 시드기야는 도망을 가다가 결국 잡히게 되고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앞에 끌려가고 신문을 받으면서 두 눈이 뽑혀지게 돼요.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참 비참하게 남왕국의 역사, 그 왕국의 역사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남왕국을 멸망시킨 다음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그 지역을 다스릴 사람을 하나 세워요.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던 총독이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이 유다 총독으로 와서 거기를 통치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예레미야 40장 그리고 41장에 등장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그 유다의 왕족이었던 사람, 그리고 거기에 장군이었던 한 사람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하고 있던 사람이 그 바벨론 왕이 세웠던 총독 그다랴를 몰래 암살하고 말아요. 총독을 죽였고요. 또 무고한 70명의 사람들을 죽이는 일이 벌어져요. 큰일이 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스마엘이 사람들과 함께 암몬 족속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데 한 사람이 나서서 그 시도를 저지해요. 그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 그 시도를 저지해버려요. 하지만 유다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큰 걱정이 생긴 겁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왕이 그것을 점령하고 총독을 세웠는데 유다 사람 중에서 봉기를 일으킨 거 아니에요. 바벨론 왕에 저항하고 항거를 했, 그래서 그 총독을 죽여 없애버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유다 땅에 남아있던 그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보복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우리의 목숨을 잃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을 갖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좀 물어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다짐을 해요. 예레미야 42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자, 지금 큰 위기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생각에 좋은 말씀을 하시든 그렇지 않은 말씀을 하시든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참 귀한 믿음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이들은 하나님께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구하고 찾으면서도 나름대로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자신들이 바벨론 왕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고 지킬 나름대로 가졌던 계획이 뭐냐 하면 애굽으로 피해서 그들의 목숨을 지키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 그들의 생각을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함도 당하지 않은 애굽 땅으로 들어가서 살리라. 너희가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애굽 땅에는 전쟁도 없고 기근도 모르고 태평성대의 삶을 살 수 있는 풍족한 땅이 애굽 땅이니, 우리가 바벨론 왕이 우리에게 보복할 것을 두려워서 떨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애굽으로 피해서 애굽의 도움, 그 애굽의 보호 아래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들에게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이 뭐라고 가르치시냐면 그 땅에 그대로 머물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애굽으로 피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15절 16절에 경고를 하세요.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할 거다. 하나님은 이렇게 경고하시면서 말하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거기에 내려가면 죽을 거다 아주 엄하게 하나님이 경고를 하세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 땅에 그냥 남아있으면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애굽으로 피해서 거기에 가면 전쟁도 없고 기근도 없고 불안과 공포에서 벗어난 자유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로 가고 싶은 마음을 가졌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 가지 말라는 거예요. 머물라는 거예요. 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여기 머물면 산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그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 됩니까, 여러분? 이전에 6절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확약을 했어요. 예레미야에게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그것이 우리 생각에 좋게 여겨지든 좋지 않게 여겨지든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들이 다짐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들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 선포될지라도 그들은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요. 하나님의 명령에 쫓아 자신을 거기서 쳐서 복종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는 삶을 살아가야 마땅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다짐했던 유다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43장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아요. 처음 약속과는 다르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요. 애굽으로 도망을 가요, 여러분. 이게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44장에서 애굽 땅에 내려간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경고를 상기시킵니다. 애굽 땅에 내려간 너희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너희들, 하나님 어떻게 한다 그랬느냐? 하나님 그 경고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제 고집대로 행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표현이 한두 번에 걸쳐서 등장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뭐라 그러시냐? 자기 고집대로 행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어떤 사람이 그런 표현을 썼어요. 요즘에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그냥 구명조끼 정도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배를 탈 때 구명조끼를 입잖아요. 근데 구명조끼를 입지만 사실 구명조끼를 쓰는 상황이 오기를 원하질 않아요.
그냥 하나님은 내가 급박한 상황에 그냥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분으로 머물기를 원해요. 내가 직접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등장하시고 하나님의 개입이 나의 삶에 오는 것을 사람들은 꺼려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등장하시면 내 생각을 버려야 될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놔야 될 것 같고, 나의 계획, 내 스케줄이 다 엉망이 될 것 같아서 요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하시고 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날의 신앙인들의 모습을 그렇게 동일하게 나타난 그런 분이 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구명조끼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배 자체세요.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안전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고집하는 유다의 남은 자들의 모습을 오늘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들 생각에는 애굽에 내려가는 게 현명한 길이었어요. 풍요롭지요, 강한 나라지요, 자신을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가면 살 것 같이 여겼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고집을 내려놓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불순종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참된 안전과 평화는 환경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참된 안전과 평화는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것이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우리들은 자꾸 그것을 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면 될 것 같고 내 고집대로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착각을 가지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눈에 보기에, 여러분의 생각에 그것이 좋든 좋지 않게 보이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인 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여러분은 지켜나가고 계십니까? 말씀에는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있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지식도 있고 지혜가 있고 참 보화가 있어요. 말씀이 우리를 치료하잖아요, 여러분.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 그가 어린 그 젊을 때 방탕한 삶을 살았던 그가 그의 인생이 달라졌던 것, 물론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죠. 그리고 그의 인생이 달라졌던 결정적인 계기가 로마서 13장의 말씀을 읽을 때 그의 인생이 달라졌잖아요. 너희가 이제 밤이 지나고 깰 때가 됐다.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옷을 입어라. 술 취하고 방탕한 것을 버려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어라. 그 말씀이 그의 영혼에 들려졌을 때 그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났잖아요. 여러분, 말씀은 불안과 공포도 이기는 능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말씀은 역경과 절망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말씀은 유혹과 시험과 죄악을 이기는 능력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에요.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인데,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모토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는 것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고집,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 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말씀이 아니면 그들의 영혼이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들의 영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참 경건하고 거룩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 저들을 세워주옵소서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린다면 유다 왕국이 멸망해가고 그리고 남아있는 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워지고 말씀으로 회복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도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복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헌금 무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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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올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다 왕국이 멸망을 당하고 또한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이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그러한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자기의 고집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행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경고를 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고집, 자기 생각에 붙들려 살아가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 지혜도 주시고 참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깊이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예물들 주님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도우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린 예물과 그들의 삶 위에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와 축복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로하신 분들, 병약한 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때, 특별히 이 세일의 기도 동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심을 저희들이 온전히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응답에 많은 열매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입시를 앞둔 사랑하는 아들, 딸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공예지, 구자운, 김성곤, 김정원, 김태경, 김태원, 박수민, 박진, 서현우, 송하원, 윤서정, 이성욱, 이윤상, 이연재, 임동은, 장현, 조소준, 주현우, 황승아. 하나님, 이외에도 입시를 위하여 애쓰는 사랑하는 아들, 딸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저들에게 은혜의 길, 축복의 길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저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